케이비에스 해피 에프엠 이각경의 해피타임 네 시 스페셜 오디오 판타지 사슴의 은신처 제칠십칠 화 마음 텅 빈 커피 머신. 뭔가 대단한 것을 알려줄 것처럼 운을 뗀 미요 입에서는 이런 말이 나왔다. 커피를 처음 내리는 백록 오라버니가 바리스타가 놀랄 정도로 커피를 잘 내리는 비결 궁금하지 않아? 담이 아니요 별로라고 말하려는 찰나 미요가 담의 팔을 덥석 잡아 카페의 구석진 곳으로 데려간 뒤 말했다. 자기, 궁금하니까 끌려온 거 맞지? 그러니까 들려줄 때 들어. 백록 오라버니는 한 번 본 걸 그대로 따라할 수 있는, 아니 본 것 이상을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고 있어. 운동이든 커피를 내리는 거든 뭐든 만능이지. 대신 미요가 손가락으로 자신의 심장 근처를 가리켰다. 여기가 텅 비어 있어서 인간의 감정을 거의 못 느껴. 미요는 백록이 감정을 느끼지 못하는 이유를 설명했다. 백록도 한때 인간의 감정을 느끼고 인간과 공감하던 시절이 있었다. 하지만 언젠가 인간들로부터 배척당하고 인간 여자와도 이루어지지 않은 아픈 과거가 있어서 결국 인간의 감정을 닫아버렸다고 했다. 감정 없이 뭐든 한번 보면 습득하는 그런 능력만 남았다고 했다. 설명을 마친 미요가 덧붙였다. 그런 일을 겪고도 또 인간과 함께 뭔가를 할 생각을 하다니 참 대단해, 백록오라버니. 그러니까 담이 신선님, 혹시라도 백록오라버니에게 이성으로 호감을 갖고 있다면 마음 접는 게 좋을 거야. 백록오라버니가 잘생기고 뭐든 잘하지만 마음이 없는 로봇 같은 존재니까. 미요의 말에 담이 정색했다. 이성적인 호감 같은 거 없거든요. 저에게 백록 씨는 동업자일 뿐이에요. 그리고 지금 미요 씨가 한 이야기, 어디서 들은 루머 같은 이야기죠? 백록 씨는 고려시대부터 살았지만 미요 씨는 조선 숙종 때 태어났다면서요. 담의 반박에 미요가 미소 지으며 말했다.
내 말은 못 믿겠다는 거? 그래, 마음대로 해. 나중에 백록 오라버니에게 직접 물어보던가. 안 물어볼 거예요. 저는 동업자에게 사적으로 궁금한 거 막 물어보는 그런 사람 아니거든요. 담이 단호하게 말하자 미호가 살짝 두 손을 들어보였다. 알았어, 자기 인정할게. 사람 일 모르는 거라지만 함께 일어난 동업자와는 사적으로 얽히지 않겠다는 자기의 진정성 인정해. 그나저나 백록 오라버니 좀 봐. 우리가 이렇게 자기 이야기를 열심히 하는데도 궁금하지도 않나 봐. 커피만 열심히 내리고 있잖아. 완전히 기계야, 기계. 커피 머신.